법률적 개념의 부동산. 그 법률적 개념 부동산은 좁은 의미, 넓은 의미 있었고, 좁은 의미의 부동산은 민법상 부동산, 토지하고 그 정착물. 토지가 뭐냐고는 안 냅니다. 그럼 정착물에 대해서 물어보겠죠? 그러니까 정착물에 대해서 공부하겠다는 소리예요. 정착물에서 가장 중요한 말은 토지 정착물은 이렇게 두 개로 나눈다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말. 토지 정착물이 뭔데? 토지에 항구적 고정적으로 부착되어 있는 것들. 이것을 토지 정착물이라고 한다. 이 개념은 시험에 안 나와. 그러면 시험에 나온 것은 정착물에서 시험에 가장 잘 나온 것은 정착물의 구분. 토지 정착물은 독립정착물과 종속정착물이 있다. 정착물은 법률적 개념의 부동산이다. OX. 정착물은 법률적 개념의 부동산이다. OX. 오, 정착물은 법률적 개념의 부동산이잖아요. 법률적 개념 부동산이다. 그럼 토지 정착물에서 정착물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말은 이 그림이 중요하다 했잖아요. 자, 여기에 1번지 토지가 있다. 그럼 1번지 토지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건물 짓기 위해서 이렇게 포장했다. 포장. 포장. 자, 그 다음에 건물 이렇게 지었다. 자, 건물 짓고 나서 울타리, 담장을 설치했다. 그 다음에 나무를 심었다. 그 다음에 물이 흘러가게끔 이렇게 수로를 만들었다. 이걸 뭐라고 합니까? 구거. 그럼 여기에 토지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몇 가지 붙었냐면 5가지가 붙었다. 자, 첫 번째 건물이 붙어있다. 건물. 자, 건물은 정착물입니까? 정착물이죠. 정착물. 그래서 1번 건물. 그 다음에 2번 포장. 이 포장도 없었는데 갖다 붙였다. 포장. 그 다음에 3번 돌담. 돌담 다른 말로 담장. 그 다음에 울타리 이런 거. 그 다음에 나무. 나무는 우리말 한자말로 수목. 그 다음에 얘는 구거. 또 4번, 5번 구거. 자, 구거는 인공적으로 만든 수로 물이 흘러갈게요. 구거. 자, 공시법에서 구거하고 비교 대상이 뭡니까? 유지. 유지. 유지는 물이 상시적으로 고여 있는 거. 구거는 인공적으로 물이 흘러가게끔 만든 조그만 수로. 이게 구거. 1번지 토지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5가지 붙었다. 이 5가지 전부 다 정착물. 그런데 두 개 나눈다. 색깔 다른 게 하나 건물 있다. 건물하고 나머지 것들. 건물 같은 것을 독립정착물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토지 정착물은 독립정착물과 종속정착물로 나눠진다. 독립정착물도 정착물이고 종속정착물도 정착물이다. 독립정착물은 정착물은 정착물인데 토지의 일부분이 아니다. 토지의 구성 부분이 아니다. 토지 소유권 효력이 미치지 않는다. 토지하고 별개로 본다.
가장 대표적인 게 건물이다. 건물이라 나올 수도 있고 주택 상가라고 나올 수 있다. 그럼 건물은 정착물입니까? 네. 무슨 정착물입니까? 독립정착물이다. 근데 토지의 일부분, 토지의 구성 부분이 아니고 토지 소유권 효력이 미치지 않으니까 토지하고 별개로 거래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명인방을 갖춘 수목의 집단 또는 명인방을 갖춘 수목 집단해도 되고 안 해도 상관없고, 등기된 임목, 여기에 농작물도 추가할 수 있다. 농작물. 농작물. 그다음 명인방을 갖춘 미분리 과실이라고 했는데 그것까지는 안 나오고 농작물까지는 좀 기억하셔야 된다. 요 네 가지가 필수적으로 기억해야 될 독립정착물이다. 건물, 명인방을 갖춘 수목, 등기된 임목, 그다음에 농작물. 요 네 가지는 토지로부터 독립성이 인정되는 정착물이다. 그래서 물어본다고요. 다음 중 토지로부터 독립성이 인정되지 않는 것은 그래요. 그럼 여기 있는 것은 토지로부터 독립성이 인정되는 거고, 여기 있는 것은 인정되지 않는 거고, 이렇게. 자, 그러면 이 독립정착물은 토지하고 별개니까 토지 소유권이 미치지 않는다. 토지의 일부분이 아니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러면 너희 독립정착물, 토지하고 별개가 되려면 그러면 토지하고 별도로 공시수단으로 공시해라. 토지하고 별도로 다른 걸로 공시해라. 그래서 건물 별도로 공시해 등기하잖아요. 명인방을 갖췄다. 명인방을 갖춘 게 공시수단이잖아요. 관습법상 공시수단. 토지하고 별개의 물건이다. 됐죠. 이게 독립정착물. 그러니까 독립정착물이 나오면 요 네 가지 기억하셔야 되고, 토지 소유권 효력이 미치지 않는다. 그러나 정착물이다. 토지하고 별개로 거래 대상이 될 수 있다. 명인방을 갖춘 수목의 집단은 토지하고 별개로 거래의 대상이 될 수 있다. OX, O. 토지하고 독립된 정착물이기 때문에, 토지하고 별개이기 때문에 그래요. 등기된 임목은 토지하고 별개로 거래 대상이 될 수 있다. OX, O. 이렇게. 자, 종속 정착물은 정착물은 정착물인데 토지의 일부분에 지나지 않는다. 토지의 구성 부분에 지나지 않는다. 토지 소유권 효력은 당연히 미친다. 그럼 여기 있는 거 돌담, 포장, 나무, 수목, 구거는 정착물은 정착물인데 토지의 일부분에 지나지 않는다. 그럼 토지하고 별도로 거래 대상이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그것들 뭔데? 수목, 다년생 식물, 자연식생, 돌담, 울타리, 그 다음에 뭐 담장, 교량, 구거, 포장, 제방 등등등등 이렇게. 굳이 종속 정착물을 외울 필요가 없다. 우리가 독립정착물 4개 외웠으면 그걸로 끝난다. 그럼 독립정착물이 아니면 전부 다 뭘로 간다? 종속 정착물로 가면 된다. 자, 얘들은 토지 소유권 효력이 미친다. 토지 소유권 내용에 포함된다. 토지의 구성 부분에 지나지 않는다. 토지의 일부분에 지나지 않는다. 됐습니까? 그러면 종속 정착물과 독립정착물은 정반대로 생각하시면 된다. 효력이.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시험 지문이 나왔다고요. 자, 여기 토지 소유권 효력은 나무에 미칩니까? 안 미칩니까? 미치죠. 요 1번지 토지 소유권 효력은 이 나무에 미친다. 맞죠? 그 말은 이 나무는 토지의 일부분에 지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또 이렇게 나왔어요. 토지 소유권 효력은 토지로부터 독립성이 인정되지 않는 정착물에 미친다. OX. O. 토지 소유권 효력은 토지로부터 독립성이 인정되지 않는 정착물이 뭐야? 종속 정착물. 이 종속 정착물이 미친다, 미치지 않는다? 미친다. 이렇게. 자, 이제 최근에 우리 시험에서 이제 등장할 가능성이 있는 거. 자, 이렇게 된다 했잖아요. 나무. 요 나무 자체는 무슨 정착물? 종속 정착물. 그럼 나무 자체는 종속 정착물이니까 토지하고 별개로 거래 대상이 될 수 없다. 근데 이 나무가 등기를 하면, 나무가 등기를 하거나 명인방법을 갖추면 얘는 무슨 정착물이 된다? 그러면 독립정착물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 버린다. 그러면 나무를 등기하거나 명인방법을 갖추면 토지하고 별개로 거래 대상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 내죠. 나무는 등기해도, 나무는 명인방법을 갖춰도 토지하고 별개로 거래 대상이 될 수 없다. OX, X. 나무 이 자체, 이 나무 그 자체는 토지의 일부분, 토지의 종속 정착물이니까 토지하고 별개로 거래 대상이 될 수 없다. 근데 나무에 등기하거나 명인방법을 갖췄다. 그러면 이게 무슨 정착물이 된다? 독립정착물이 되기 때문에 토지하고 별개로 거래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자, 그래서 밑에 나왔네. 수목을 등기하거나 명인방을 갖추면 토지와 독립된 물건으로 취급한다. 이 말은 토지하고 별개로 거래 대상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됐어요. 그럼 끝났어, 이제. 정착물에서 가장 중요한 거 토지 정착물 두 개 나눠진다는 거 끝났습니다. 독립정착물, 종속정착물로 나눠진다. 그러니까 독립정착물에 네 가지 반드시 기억할 거. 건물. 건물에 나오지 않고 주택, 상가라고 나올 수 있다. 그 다음에 명인방을 갖춘 수목, 등기된 임목, 농작물. 이런 것들은 토지로부터 독립성이 인정되는 정착물, 토지하고 별개로 다뤄지는 정착물, 토지의 일부분이 아니다. 토지의 구성부분이 아니다. 토지 소유권 효력이 미치지 않는다. 토지하고 별개로 공시수단이 필요하다. 근데 종속정착물도 정착물인데 이 종속정착물이 정착물이 아니라고 하면 안 돼요. 정착물인데 성격이 토지의 일부분, 토지의 구성부분, 토지 소유권 효력이 미치는 정착물이다. 그러니까 토지하고 별개가 아니다. 토지의 일부분이 지나지 않는다. 나무부터 쭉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 토지 소유권 효력이 미친다, 미치지 않는다? 미친다. 그래서 토지 소유권 효력은 종속 정착물도 미친다.
나무를 등기하거나 명의를 갖추면 독립정착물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때는 토지하고 별개로 거래 대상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이 부분 토지 정착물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도 다 끝났습니다. 이제 정착물의 구분 기준이라고 나오는데, 이 정착물의 구분 기준은 상대적으로 중요성이 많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정착물에서 가장 중요한 말은 이렇게 두 개 나눠진다는 게 가장 중요하고, 자, 정착물의 구분 기준 갈까요? 구분 기준에서는 요 하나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요. 요 부착 방법. 부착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물건의 성격이 있고, 이거 좀 잘못됐네. 여기 부착 방법이 아닌데, 물건의 성격이 있고, 설치의도 있고, 당사자 관계 나오는데, 요 자체는 중요성이 그렇게 없습니다. 정착물에서는. 자, 부착 방법은 건물에 뭐가 달라붙어 있는데, 이게 어떻게 달라붙어 있는가. 분리 제거해보자. 뜯어보자. 그래서 제가 이 부분 공부할 때 이거 했잖아요. 우리 화장실에 가면 그럼 변기도 있고, 세면대도 있고, 그 다음에 수도꼭지가 있는데, 그것을 분리 제거하자. 그러면 화장실에 있는 수도꼭지를 분리 제거했더니 화장실 벽에 물리적 손상을 가져왔다. 홈이 파였다. 그걸 물리적 손상이라고 그래요. 그럼 무조건 뭐가 된다? 정착물이 된다. 화장실에 수도꼭지를 뜯어봤더니 건물 벽에 홈이 파였다. 물리적 손상을 가져왔다. 그럼 무조건 정착물이다. 또는 물리적 손상은 없다. 근데 그걸 분리 제거했더니 건물의 기능 효용 감소를 가져왔다. 그러면 정착물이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정착물이다. 물리적 손상이 있거나 또는 기능 효용 감소를 가져온다면 그건 뭐가 된다? 정착물이 돼버린다. 요 물리적 손상을 가져온 게 가장 대표적인 게 벽에 붙어있는, 여기 붙어있는 수도꼭지 같은 거. 근데 물리적 손상은 없이 분리 제거할 수 있어요. 그런데 물리적 손상 없이 분리 제거했는데 그거 없었더니 기능 효용 감소를 가졌다. 건물의 기능 효용 감소를 가졌다. 그러면 그것은 정착물로 본다. 이 형광등이 여기에 속한다 했어요. 형광등을 이거 뜯어낼 때 아무런 물리적 손상이 없다. 건물에. 그런데 형광등이 없으면 야간에 수업하기 힘들잖아요. 그렇죠? 기능 효용 감소를 가져온다. 이거 정착물. 그럼 1번하고 2번이 반대야. 그럼 1번은 물리적 손상 또는 기능 효용 감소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정착물이야. 그럼 둘 다 없는 거야. 물리적 손상도 없고 그리고 기능 효용 감소도 없다. 뭐 할 때? 분리 제거할 때. 분리 제거할 때. 그러면 벽에 있는 거울, 액자, 그림, 달력은 건물로부터 분리 제거할 때 건물에 어떤 손상도 없다. 그 다음에 건물 기능 효용 감소도 없다. 이런 것들은 정착물로 보지 않는다. 뭘로 본다? 동산으로 본다. 이거. 자, 이 부착 방법, 이 분리 제거할 때 여기에 정착물의 구분, 이 자체는 잘 나오지 않는다. 나오면 요 1번 정도가 가장 중요하다. 1번 정도. 전체 중에서.
자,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정착물이다. 물리적 손상이 있거나 기능 효용 감소 가지고는 뭐다? 정착물이다. 이렇게. 자, 물건의 성격. 어떤 물건이 이 건물의 특정 위치, 특정 장소에 맞게끔 갖다 붙였다. 그러면 그것은 정착물로 보겠다는 소리야. 물건의 성격상 특정 위치, 특정 용도에 맞게 관해서 붙였다. 그러면 정착물. 왜? 항구적 의도를 가지고 있으니까. 정착물이 되려면 항구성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창문이라고 있잖아요. 창문. 이 창문 틀은 건물마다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그래서 이 창문 틀은 이 건물에 맞게끔 갖다 붙였다고. 그러면 물건의 성격상 그것은 정착물로 보겠다는 소리예요. 안 중요. 설치 의도. 어떤 거 설치할 때 한 달 동안만 설치할 의도 가지고 있다. 그럼 임시적입니다. 그럼 정착물로 보지 않는다. 항구적 의도를 가지고 설치했다. 그럼 정착물 보겠다는 소리죠. 2번, 3번 안 중요합니다. 당사자의 관계. 당사자 관계는 누가 설치했는가? 여기서는 임차인 설치한 물건 요것만 기억하시면 된다. 임차인 설치한 물건은 임차인 정착물이라고 그래요. 임차인 설치한 물건은 항구적 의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임대차 기간만. 이 건물 임대차 한 사람이 블라인드 설치했습니다. 임대차 기간 동안만 설치할 의도 있다고. 그럼 항구적 의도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정착물로 보지 않는다. 그럼 뭘로 본다? 동산으로 본다. 동산으로 본다 말은 건물하고 별개로 보겠다는 소리야. 그래서 임대차 기간이 끝나면 임차인이 가져갈 수 있다. 임차인 소유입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약정을 했다. 임대인과 임차인 약정했다. 합의했다. 의사표시했다. 이런 말 나온다고. 물론 중요성은 많이 없지만 그러면 정착물로 보겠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임차인이 설치한 물건은 원칙적으로 정착물로 본다 안 본다? 안 본다. 누구 거다? 임차인 거다. 이 블라인드를 제가 이 건물 임대차 했는데 이걸 제가 설치했어요. 저는 임대차 기간 끝나면 이거 가져갈 거야. 그럼 건물에 정착물을 보지 않겠다는 소리예요. 그게 원칙이야. 근데 저걸 설치하면서 임대인에게 제가 뭐라 하냐면 이걸 설치하고 나서 그대로 두고 갈게요. 내가 이사 가죠. 그렇게 약정했다면, 합의했다면, 의사표시했다면 정착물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자, 여기 전체에서 여기 확인 빼고 여기 전체에서 1번하고 여기 1번하고 그다음에 임차인 설치한 물건은 원칙적으로 정착물을 본다 안 본다? 안 본다. 요 두 가지 정도만 중점적으로 보시면 되고, 마지막에 이제 확인이라고 나왔네. 확인은 요 책은 사이드에 있어, 사이드에. 자, 9페이지 오른쪽 사이드 가장 밑에 기출, 임차인 정착물 부동산으로 간주되는 것이 원칙이다. OX, X, X하고 그 밑에 확인하기 위해서 매도인과 매수인 관계에서 어떤 물건이 정착물 여부가 불분명하다면 그러면 뭘로 본다? 정착물로 본다.
그러면 정착물을 보니까 건물 매매할 때 그 물건은 매수인에게 넘어간다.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이제 우리 시험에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자, 이 건물에 이런 게 지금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달라붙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정착물이 아닌지 모르겠대. 건물 사고 파는데 정착물 여부가 불분명하다. 매수인과 매도인 사이에서 이 물건이 정착물 여부가 불분명하다. 그럼 붙어있는 상태, 이 상태를 존중해 주는 거야. 그 붙어있는 상태를 존중한다면 뭘로 본다? 정착물로 간주한다. 그럼 정착물로 간주하니까 이 건물 팔 때 매도인이 뜯어가면 안 된다는 소리야. 그 매수인에게 넘어간다. 뭐 이 정도가 정착물입니다. 자, 그럼 정착물이 이제 끝났어요. 응? 오늘은 좀 편하게 하자고요. 별것도 없으니까. 다음 주부터는 또 머리가 또 아파지겠죠? 다음 주는 수요 공급인데 이제 그럴 거야. 수요 공급 내가 많이 아는 줄 알았는데 또 힘들구나. <laughs> 이렇게. 그렇게 되겠지 뭐. 자, 지금까지는 좁은 의미의 분산 했잖아요. 좁은 의미의 분산은 토지하고 그 정착물 했잖아요. 그 넓은 의미의 분산은 좁은 의미에다 뭘 더한 것이다? 준부동산. 좁은 의미의 분산은 토지 및 그 정착물. 자, 준부동산 여기서 보겠다는 소리예요. 준부동산만. 자, 준부동산은 본질이 부동산이다 아니다? 아니야. 아닌데 법적으로는 부동산처럼 해주겠다. 이걸 준부동산이라고 해요. 여기 있네. 공장재단, 광업재단, 자동차, 항공기, 어업공, 광업공, 임목동 이런 것들이 본질이 부동산이 아니지만 너희들이 민법에서 말하는 부동산, 토지나 건물처럼 등기 등록한다면, 이 등기 등록으로 공시한다면 너희들은 법적으로만 부동산을 간주해주겠다. 부동산을 의지하겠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뭐라 한다? 준부동산이라고 한다. 준부동산의 개념이 가장 잘 나와요. 준부동산이란 본질이 부동산이 아니지만 등기 등록으로 공시하는 특정한 동산 등을 뭐라고 한다? 준부동산이라고 한다. 그게 개념. 그러면 준부동산은 뭐뭐가 있는데 공장재단, 광업재단 이런 것들이 있다는 소리예요. 이런 거. 요 3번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럼 이제 준부동산 시험에 낼 때 가장 많이 내는 게 요 개념. 요거하고, 그 다음에 준부동산이 법률적 개념이냐, 경제적 개념이냐, 기술적 개념이냐. 그럼 준부동산은 법률적 개념입니까? 경제적 개념입니까? 기술적 개념입니까? 법률적. 준부동산은 법률적 개념이다. 이렇게. 그럼 준부동산은 법률적 개념인데 넓은 의미입니까? 좁은 의미입니까? 넓은 의미. 넓은 의미. 넓은 의미 이렇게. 그러니까 준부동산 나오면 개념. 개념. 여기 보면 민법의 다른 법률 이것도 필요 없어요. 필요 없고, 준부동산은 본질이 부동산이 아니지만 등기 등록으로 공시하는 광업재단, 자동차, 선박, 항공기 이런 것들. 이것을 준부동산이라 한다. 등기 등록으로 공시하는 특정한 물건들. 이걸 준부동산이라고 한다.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준부동산은 소속이 어디냐? 준부동산은 법률적 개념이다. 법률적 개념인데 좁은 의미냐 넓은 의미냐? 넓은 의미의 분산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요 공장재단, 광업재단을 딱 끄집어 드려요. 공장재단, 광업재단, 자동차를 딱 끄집어 드려서 요 공장재단은 너는 법률적 개념이냐? 법률적 개념. 공장재단이 준부동산이니까 법률적 개념. 이렇게. 그럼 공장재단은 넓은 의미냐, 좁은 의미냐? 넓은 의미의 부동산. 이렇게. 의미하셨죠? 이렇게. 그러니까 준부동산 나오면 개념 등기 등록으로 공시하냐고. 두 번째 소속. 소속을 따져보면 그럼 법률적 개념이다. 법률적 개념에서도 어디냐? 넓은 의미다. 의미의 부동산이다. 이렇게. 근데 이제 준부동산 안 주고 여기다가 공장재단 주는 거죠. 공장재단. 그럼 공장재단도 똑같이 물어보는 거야. 공장재단은 개념이 뭐냐? 너는 어디에 속하냐? 속하냐? 이렇게. 그럼 공장재단은 너는 뭐 개념 자체를 그렇게 물어보지 않고 공장재단은 준부동산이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공장재단 소속이 법률적 개념이다. 넓은 의미의 개념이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질문이 가능하다고. 공장재단, 광업재단, 자동차, 항공기 등은 부동산의 준하에 취급한다. OX, O. 부동산의 준하에 취급한다는 이 말이 준부동산이다. 그 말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2번도 실제 우리 시험에 나왔습니다. 어업권은 준부동산입니까? 어업권은 준부동산이잖아요. 그럼 준부동산이면 부동산처럼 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민법상 토지. 민법상 토지가 부동산입니까? 아닙니까? 부동산이지. 부동산. 그럼 어업권은 민법상 토지의 규정을 준용한다. 그러니까 토지처럼 해줘야 된다 소리예요. 그러니까 토지의 규정을 준용한다. 준용한다가 준부동산이다. 이런 뜻이라고. 이 두 개 가지고 우리 시험에 실제로 나왔던 질문들이죠. 그러면 준부동산도 끝났습니다. 이제. 자, 그러면 준부동산까지 끝나고 나면 뭐가 끝난 거냐면 법률적 개념이 다 끝난 거예요. 법률적 개념. 법률적 개념 복잡하게 했지만 사실은 이 법률적 개념이 나오면 법률적 개념 그러면 좁은 의미, 넓은 의미. 그리고 좁은 의미에서는 정착물 공부했고 넓은 의미에서는 준부동산 공부했고 그럼 끝난 거지 이렇게.